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 반주 완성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반주 완성 이 권 열 번째 시간 뚱보 아저씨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왼손 코드부터 익혀볼 텐데요. 어, 두 개의 코드만 익히면 됩니다. G 코드, D 코드. 자, 오른손 가운데 도 자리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도보다 한 음 위에 있는 레를 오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솔 이 번, 시 이 번, 일 번. 요게 G 코드입니다. 레, 솔, 시. 근데 실제 칠 때는 레부터 먼저 치고 솔하고 시를 같이 칩니다. 레하고 솔, 시. 사분의 사 박자니까 네 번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게 G 코드고요. D 코드는 레, 파 올림표 삼 번, 일 번으로 라. 요게 D 코드입니다. 레, 파샵, 라. 레부터 먼저 치고 파샵, 라 같이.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G 코드와 코드 사이가 연결을, 연결할 때 자연스럽게 되도록 연습하세요. G 코드, D 코드. 자, 왼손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오른손하고 같이 해봅니다. 오른손 가운데 도 찾으시고요. 도, 레, 미, 파, 솔. 자, 솔을 일 번으로 칩니다. 솔, 라, 시, 라, 시. 천천히요. 솔, 라, 시, 라, 시. 둘. 자, 여기가 부점 리듬이 나왔습니다. 부점 리듬이라는 거는 음표 옆에 점이 있잖아요. 그게 부점 리듬이에요. 점이 붙었다고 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치실 적에 보통 대부분 어떻게 치냐면 솔, 라, 시, 라, 솔, 라, 시, 라 똑같이 치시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부점 리듬 있으면 딴, 따단, 따 이렇게 리듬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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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이라고도 하는데 딴, 따단, 따단, 이렇게 쳐야 돼요. 딴 따단 딴 이렇게 쳐야지 딴 딴 딴 딴 이렇게 치면 안 되는 거예요. 부점 리듬 잘 연습해 보세요. 두 번째 마디 반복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씨 좋은 뚱보 아저씨. 자, 이 곡은 부점 리듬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부점 리듬을 신경 써서 딴 따단 따단 이 리듬 신경 써서 오른손 두 마디까지만 연습해 보세요. 정지 버튼 누르시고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 왼손 연습합니다. G코드 앞에서 배웠죠? 레하고 솔시, 레하고 솔시. 근데 왼손 연습할 때 오른손 노래를 같이 마음속으로 중얼거리면 양손 칠 때 박자 맞추기가 쉽습니다. 마음씨 좋은 뚱보 아저씨. 왼손 연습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솔, 왼손 G코드 천천히 칩니다. 자, 오른손, 왼손, 양손 정지 버튼 누르시고 두 마디까지 잘 되면 세 마디째 들어갑니다. 삼 번으로 C 칩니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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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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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여기도 부점 리듬 계속 나오죠? 보통 어떻게 치시냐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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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요. 딴 딴 딴 딴 똑같이 치는데 그렇게 하면은 어, 맛도 없고 어, 또 틀리게 치는 거예요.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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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점 리듬 지켜가면서 쳐야 됩니다. 자, 오른손 부점 리듬 생각하면서 연습 많이 하시고요. 잘 되면 왼손 칩니다. G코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D코드죠? 레하고 파샵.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정지 버튼 기능 이용해서 오른손 두 마디 잘 되면 정지 버튼 누르고 잘 되면 왼손 또 치시고 정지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에 또 양손 칩니다. 양손도 마찬가지예요. 삼 번 C 치고 왼손 G 코드, 그 다음에 라 치면서 D 코드 연결합니다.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처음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이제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정확한 리듬 맞춰서 연습해 보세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파 올림표, 파 솔 라 솔 라. 자, 파 칠 때 검정 것만 칩니다. 왜냐하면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 올림표가 하나 있어요. 그걸 조표라고 하는데 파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파 칠 때는 검정 것만 다 칩니다. 자, 여섯 번째 마디도 똑같아요. 파, 솔, 라, 솔, 라. 자, 깡총 리듬이죠? 부점 리듬. 연습 많이 해보세요. 왼손은 D 코드만 있죠? 레하고 파샤, 레하고 파샤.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자, 양손 칩니다. 마찬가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일곱, 여덟 번째 오 번으로 레 칩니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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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라, 솔, 둘, 셋, 넷. 나머지는 작대요. 둘, 셋, 넷. 자, 오른손 연습해보세요. 딴, 따단, 따단, 딴, 딴. 자, 오른손 잘 되면 왼손 칩니다. 왼손 D 코드. 하나, 둘, 셋, 넷. G 코드로 바뀌었죠? 하나, 둘, 셋, 넷. 나머지는 작대요. 둘, 셋, 넷. 왼손도 연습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 오른손 레, 왼손 D 코드. 솔 치면서 G 코드 연결합니다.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도 연습 잘 하신 다음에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까지 한번 연결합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하세요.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음, 반주 완성 이는 체르니 백 번 중간 정도 수준입니다. 음, 너무 기본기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을 아래 카페에 강의하고 있습니다. 어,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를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요. 바이엘을 치면서 그 같이 치는 교재들이 있습니다. 바이엘 칠 때는 동요를 같이 치고요. 체르니 백 번 치면서는, 어, 또 동요도 치고 바이엘 원을 칩니다. 원하고 투를 치는데요. 어, 그렇게 같이 병행하는 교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르니나 바이엘은 테크닉을 익히는 그런 교재라고 하면 동요나 반주, 재즈 이런 것들은, 어, 실질적으로 쓰는 이제 그 음악을 익히는 거죠. 실, 실전 연습입니다. 그래서 같이 병행해서 공부하시면은 테크닉도 발전하면서 또 음악성도 기르는 두 가지를 다 같이 해야 됩니다. 체르니하고 바이엘이 밥이라고 하면, 어, 반주라든지 재즈라든지 동요는 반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같이 병행해서 공부하시고요. 아래 카페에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 그리고 반주, 재즈, 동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찬송가, 복음성가, 그리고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 애니메이션 주제곡, 드라마 주제곡 여러 가지를 싣고, 어, 재미있게 악보도 올리고 강의도 했습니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 참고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